안녕하세요. 육십사 년생 갑진 용띠 선생님들. 올 칠월에는 올해 준비해온 계획에 단숨에 날개를 달아줄 든든한 귀인이 성큼 다가올 기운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이 좋은 흐름을 꼭 품으시도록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로 복의 문부터 시원하게 열어주세요. 댓글로 이번 달 반드시 이루고 싶은 소원을 남겨주시면 하루 한 번 마음을 모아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올해는 싱그러운 나무 기운이 크게 뻗는 을사년이고 지금은 여름비를 머금은 계미월입니다. 불기운이 나무를 활활 태워 추진력을 올려주지만 칠월 하늘에서 내리는 물기운이 열기를 달래주어 기운이 고르게 맴도는 시기입니다. 용띠는 본래 큰 물줄기와 힘찬 불꽃을 동시에 품은 기운입니다. 이번 달처럼 물, 나무, 불이 조화를 이루면 드넓은 강물이 터전을 넓히듯 금전과 건강, 인간관계가 한꺼번에 힘을 받습니다. 이번 달 가장 든든한 귀인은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는 반짝이는 금속 기운으로 용띠가 세운 재물 계획을 예리하게 다듬어 줍니다. 최근 예적금 만기 자금을 어디에 재투자할지 망설이고 계시다면 원숭이띠 친구에게 금리 비교와 특판 소식을 부탁해보세요. 원숭이띠는 하루 만에 은행별 금리표를 정리해주고 비과세 상품과 세액 공제 한도까지 짚어줍니다. 그 덕분에 같은 돈으로도 이자를 더 챙기고 절약한 세금은 가을 여행 적금으로 돌려 두 배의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두 번째 귀인은 개띠입니다. 개띠는 든든한 흙 기운으로 용띠가 가끔 놓치는 몸 건강과 마음 안정을 살뜰히 챙깁니다. 요즘 무릎이 뻐근해 걷기 운동을 미루고 계시다면 개띠 이웃에게 저녁 산책 동행을 청해보세요. 개띠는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는 데 강점이 있어 동네 둘레길을 삼십 분 천천히 돌며 심박수를 적당히 올려줍니다. 열흘만 꾸준히 걸어도 무릎 통증이 눈에 띄게 줄고 병원 진료실에서 혈압 혈당 수치가 안정되는 변화를 맛보실 가능성이 큽니다. 세 번째 귀인은 닭띠입니다. 닭띠는 반듯한 금 기운으로 용띠의 실행력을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이번 여름 더위를 피해 근교 바닷가로 여행을 떠나고 싶은데 일정과 비용이 걱정된다면 닭띠 친구에게 함께 계획을 짜달라고 해보세요. 닭띠는 케이티엑스 시간표와 숙소를 한 번에 정리하고 합리적인 식당 카페를 골라 알뜰 여행 코스를 제안합니다. 여행 당일에는 새벽 바닷바람과 함께 해변 산책을 먼저 즐겨 체력 소모를 줄이고 오후엔 현지 시장에서 제철 해산물을 맛보며 지갑 부담도 덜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가 재물 길을 트이고 개띠가 몸과 마음의 호흡을 맞추며 닭띠가 여행과 일정을 정리해줄 때 용띠의 웅대한 기운은 흘러넘치는 강물처럼 막힘없이 흐릅니다. 새 귀인이 손을 맞잡아줄 때 지난달까지 답답했던 금전, 건강, 휴식 고민이 의외로 가볍게 풀리고 생활 만족도가 뚜렷이 높아질 것입니다. 반면 이번 달에는 토끼띠, 소띠, 돼지띠와의 관계에 약간의 여유를 두면 좋습니다.
토끼띠는 섬세함이 지나쳐 일정이나 서류를 자주 수정할 수 있으니 최종본을 바로 공유해 오해를 줄이세요. 소띠는 신중함이 장점이지만 속도를 늦춰 답답할 수 있습니다. 은행병원 예약을 함께하면 시간을 넉넉히 잡는 것이 안전합니다. 돼지띠는 넉넉한 성격이 좋지만 지갑이 느슨해질 위험이 있습니다. 공동 경비는 영수증을 바로 정리해 두십시오. 용띠에게 특히 길한 날짜는 칠월 오일, 십일일, 십사일, 십팔일, 이십이일, 이십오일, 이십팔일입니다. 오일에는 원숭이띠 친구와 은행 금리표를 정비해 투자 방향을 잡고 십일일 저녁에는 개띠 이웃과 둘레길을 걸으며 무릎을 부드럽게 풀어보세요. 십사일에는 닭띠와 기차표를 예매하며 여행 계획을 확정하고 십팔일에는 병원에서 혈압, 혈당, 관절 상태를 점검하세요. 이십이일에는 원숭이띠가 추천한 로또 번호로 작은 행운을 기대해보고 이십오일에는 개띠와 동네 체육공원을 돌며 체력 테스트를 해보십시오. 이십팔일에는 닭띠와 바다 나들이를 떠나 모래사장에서 맨발 걷기를 해보면 피로가 싹 가십니다. 반대로 육일과 이십일처럼 기운이 눅눅해지는 날에는 장거리 운전이나 과도한 집안일을 피하시고 저녁에는 국화차나 구기자차로 몸을 부드럽게 달래주면 좋습니다. 귀인은 단순히 도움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당신의 열정과 대담함을 현실의 풍요와 건강으로 완성해줄 동반자입니다. 원숭이띠가 재물 흐름을, 개띠가 몸과 마음의 안정을, 닭띠가 휴식과 여행의 기쁨을 챙겨줄 때 이번 칠월의 용은 드넓은 하늘을 자유롭게 날며 호쾌한 웃음을 짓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귀인을 만나 건강과 재물, 여유까지 넉넉히 채워지길 확신합니다. 귀인은 우연히 스쳐가는 인연과 다르게 삶의 방향을 바꿀 정도로 커다란 도움을 건네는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귀인을 알아볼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말보다 경청을 많이 하는 사람을 눈여겨보십시오. 귀인은 상대를 설득하려 하기보다 조용히 듣고 요점을 정리한 뒤 짧고 실질적인 제안을 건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대화지만 한두 문장이 뇌리에 깊이 박혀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됩니다. 대화 속에서 이 사람과 이야기하면 머리가 맑아진다라는 느낌이 들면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자신의 이익과 무관해 보이는 정보를 선뜻 나누는 사람을 주목하십시오. 예를 들어 처음 만난 자리에서 혹시 이 분야 전문가를 찾고 계시면 제 후배를 소개해드릴까요? 처럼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남는 장사가 안 되는데도 가교 역할을 자청한다면 이미 상대의 진정성을 입증한 셈이므로 귀인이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셋째, 시간과 약속에 철저한 사람을 기억하십시오. 귀인은 순간적인 친절로 끝나지 않고 후속 조처를 통해 책임까지 함께 짊어집니다. 한 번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고 일정이 어긋날 때는 먼저 사과하거나 대안을 제시합니다.
상대의 일정 관리 습관을 지켜보면 관계의 깊이를 예상할 수 있습니다. 넷째, 비슷한 꿈이나 가치를 공유하지만 표현 방식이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열어두십시오. 같은 꿈을 가진 사람끼리는 쉽게 의기투합하지만 방법론까지 같으면 경쟁과 비교로 흐르기 쉽습니다. 반대로 귀인은 방향은 같되 접근법이 달라 서로의 빈틈을 채워줍니다. 가치관이 통하지만 스타일이 상반될 때 두 사람 사이에서 시너지가 폭발적으로 커집니다. 다섯째, 타이밍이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지를 살펴보십시오. 명리학에서는 귀인이 들어오는 시기가 따로 있다고 설명하는데 현실에서도 비슷한 순간이 있습니다. 막막해서 길이 안 보이던 중 누군가 잠깐 이야기해요라고 건네는 제안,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우연히 알게 된 전공자, 서류 마감일 전날에 나타난 검토 전문가 등이 그 예입니다. 사건과 사람이 동시에 문을 두드릴 때 그 연결고리를 귀인일 가능성이 높은 단서로 삼으십시오. 귀인을 알아보는 능력은 결국 관찰과 진정성에서 비롯됩니다. 도움을 받기만 하겠다는 마음보다 상대의 선의를 깨끗하게 받아들이고 나 또한 줄 것을 찾는 태도를 지니면 기운의 교환이 활발해집니다. 작은 친절에 즉시 감사하고 받은 가치를 다른 사람에게 돌려주면 귀인의 에너지망이 점점 촘촘해져 새로운 귀인이 연쇄적으로 찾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귀인은 늘 특별한 외양이나 직함을 달고 등장하지 않습니다. 흔히 내 곁에 이렇게 큰 도움이 숨어 있었나 하고 나중에야 알아차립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주변을 조금 더 세심하게 바라보십시오. 경청하며 요점을 짚어주는 사람, 자기 이익 없이 길을 열어주는 사람, 약속을 끝까지 책임지는 사람, 방향은 같되 방법이 다른 사람, 그리고 인생의 고비마다 절묘하게 등장하는 사람. 이 다섯 갈래 징후가 포개질 때 그 인연은 귀인의 얼굴을 하고 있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제 손을 내밀 차례입니다. 기회는 눈앞에서 반짝일 때 맞잡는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좋은 기운을 이어가세요. 댓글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소원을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하는 마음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귀인 오는 기회를 알아보는 눈과 용기 있는 인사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칠월 꼭 귀인을 만나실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